KCB 가톨릭 방송 시청자 여러분, 후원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KCB 가톨릭 방송 후원회 이월 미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미사는 성 베드로 사도좌 축일 미사로 봉헌됩니다. 주례사제를 맞이하며 입당성가 오십일 번 주 나의 목자 되시니입니다.
주 나의 목자 되시니 아쉬울 것 없네. 저 풀밭에 이 몸 내어 쉬게 하시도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오늘 또 아, 월미사 우리 KCB 가톨릭 방송 후원회원 여러분들 또 가족분들 위해서 이 미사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늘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주 하느님 하늘의 임금님,
전능하신 아버지 하느님,
주님을 기리나이다. 찬미하나이다.
주님을 흠숭하나이다. 찬양하나이다.
주님 영광 크시오니 감사하나이다.
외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 하느님 성부의 아드님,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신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홀로 거룩하시고 홀로 주님이시며
홀로 거룩하시고 홀로 높으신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과 함께 아버지 하느님의 영광 안에 계시나이다.
아멘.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베드로 사도의 신앙 고백을 반성으로, 반석으로 삼아 교회를 세우셨으니 어지러운 이 세상에서 교회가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베드로 일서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여러분 가운데에 있는 원로들에게 같은 원로로서 또 그리스도께서 겪으신 고난의 증인이며 앞으로 나타날 영광에 동참할 사람으로서 권고합니다. 여러분 가운데에 있는 하느님의 양떼를 잘 치십시오. 그들을 돌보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자진해서 하십시오. 부정한 이익을 탐내서 하지 말고 열성으로 하십시오. 여러분에게 맡겨진 이들을 위에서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양떼의 모범이 되십시오. 그러면 으뜸 목자께서 나타나실 때 여러분은 시들지 않는 영광의 화관을 받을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푸른 풀밭에 나를 쉬게 하시고 잔잔한 물가로 나를 이끄시어 내 영혼의 생기 돋우어 주시네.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당신 이름 위하여 나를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시네. 어둠의 골짜기를 간다 하여도 당신 함께 계시오니 두려울 것 없나이다. 당신의 막대와 지팡이 저에게 위안이 되나이다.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원수들 보는 앞에서 제게 상을 차려주시고 머리에 향유를 발라주시니 제 술잔 넘치도록 가득하옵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제 한평생 모든 날에 은총과 자애만이 따르리니 저는 오래오래 주님 집에 사오리다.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알렐루야, 알렐루야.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저승의 세력도 교회를 이기지 못하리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카이사리아 필리피 지방에 다다르시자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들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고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레미야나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시몬 베드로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시몬 바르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나 또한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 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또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그러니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오늘 성 베드로 사도좌 축일입니다. 영어로는 그, 그 Peter's Chair라고 하죠. 그래서 그냥 직역하면 뭐 베드로의 의자라고 어, 생각할 수 있는데 사도좌, 베드로의 그 자리, 어, 그 교회의 어떤 가장 아버지로서의 그 위치를 말하는 것이죠. 제가 요맘때쯤에 그 로마의 순례를 갔던 적이 있는데, 그래서 그 성 베드로 바실리카에 오늘 요 날짜에 가게 되면 어, 굉장히 또 더 유난히 화려하게 좀 장식을 어, 해놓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성전 한가운데 그 베드로 동상이 있는데 거기도 이렇게 빨간 그, 어, 갑바를 그 동상 위에 입혀놓고 그 베르니니가 그 디자인한 그 제대 뒤에 장식을 보면 그 초도 막 이렇게 여러 개 놓고 이렇게 화려하게 장식을 어, 해놓던 그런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자, 이 사도좌를 기념하는 축일이라고 하면 어, 우리 가톨릭 신앙이, 그러니까 그리스도교 신앙이 다른 어떤 종교보다 더 뭐 우월하다, 어, 교황의 그 위치가 다른 어떤 종교 지도자들보다 더 위에 있다, 뭐 이런 것을 드러내려는 어, 뭐 그런 의미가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물론 그것도 한편으로는 뭐 틀리지 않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더 중요한 어, 이 축일의 의미는 그 베드로라는 사람이 어, 오늘 복음에서처럼 예수님께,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그 당신의 권위를 어, 내려주신 거예요. 어, 베드로라는 사람이 어떤 인물이죠? 아, 뭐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그 어부로서 좀 어떻게 그 큰 대단한 교육을 받은 것도 아니고 뭐 감정 조절도 스스로 잘 못하면서 예수님께 꾸지람도 들은 적이 있고 나중에는 예수님을 배반하기도 했던 그런 평범한, 뭐 어떻게 아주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되게 특출나지도 않았지만 그냥 평범한 한 사람이었는데, 아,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마어마한 이 지상에서 최고의 권위를 베드로에게 주십니다. 반석으로서 그 위에 교회를 짓겠다 하셨고 천국의 그 열쇠를 주셨어요. 어마어마한 권위이죠. 그래서 우리 각자가 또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이 뭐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잖아요. 누가 제가 뭐 잘나서 이 사제직을 수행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여러분들이 뭐 누구보다 뛰어나서 하느님의 자녀로 부르심 받은 게 아니라고요. 우리 평범한 한 사람이 그 예수님께 받은 그 권위를 세상으로 나아가서 복음 선포할 수 있는 그런 힘과 지혜와 또 권위를 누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가톨릭 방송도 이 선교 사업이라는 게 미디어를 통해서, 미디어 뭐 어떻게 생각하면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작은 도구를 십 분 활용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당신 그 말씀을 전하라는 선교의 사명을 이 미디어를 통해서 참 전해줄 수 있도록 허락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음, KCB 미주 가톨릭 방송 계속해서 또 사명감을 가지고 또 책임감을 가지고 어, 계속 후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또 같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미사를 통해서 우리 각자에게 좀 주어진 그런 소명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묵상을 하고 하루하루 충실하게 수행해 나갈 수 있도록 또 은총 청하도록 합시다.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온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교회가 바치는 기도와 제물을 받아들이시어 목자인 베드로 사도의 인도로 저희가 신앙을 온전히 보존하고 영원한 상속을 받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사도들을 기초로 삼아 그 위에 교회를 세우시어 지상에서 주님의 거룩하고 영원한 표지가 되게 하시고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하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이제와 영원히 모든 천사와 함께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따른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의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웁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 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이르셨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신령 성체의 기도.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 참으로 계시는 우리 주 예수님, 지금 성체 안에 당신을 영할 수는 없사오나 지극한 사랑으로 간절히 바라오니 거룩하신 당신 어머니의 티 없으신 성심을 통해 영적으로 저희 마음에 오소서. 오셔서 영원토록 사시옵소서. 당신은 제 안에 계시고 저는 또 당신 안에서 이제와 또한 영원히 살게 하소서. 아멘.
기도합시다. 하느님, 저희가 복된 베드로 사도의 축일을 지내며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셨으니 이 구원의 잔치가 저희에게 일치와 평화의 성사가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든 모든 이와 이 방송으로 참여하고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파견성가 육십구 번 지극히 거룩한 성전입니다.
지극히 화려하고 영화로운 성전 온갖 정성 다 들여 주님 지휘 이뤘네. 영화로운 갖춘 복된 집이라. 우리를 그 안에 보옵소서.